오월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 기도합니다. 오늘은 기쁘고 더욱 행복한 우리 동천안 세종지구 연합예배를 드리는 날입니다. 우리의 찬송과 기도를 기쁘게 받으시옵소서. 저희 모든 성도들을 거룩하게, 행복하게, 아름답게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모든 가정이 늘 웃음 속에 기쁨이 충만하길 소망합니다. 서로 고마운 것을 고맙다고 하고 잘한 것을 잘했다고 칭찬하고 격려하는 가족의 또 다른 이름은 사랑이고 그리움이고 기쁨인 것을 감사드립니다. 서로의 결점과 허물을 감싸 안고 따뜻함과 너그러움으로 끝까지 기다리며 인내하는 법을 배우게 하소서. 힘든 상황과 시련 중에도 서로 내치지 않고 함께 목숨 바쳐 서로의 짐을 기꺼이 지고 나누는 고통 속에 축복을 맛보는 참된 그리스도인의 가정과 교회가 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또한 도움을 필요로 하는 이웃들에게 따뜻한 손길을 펴는 인류애를 실천하는 인색하지 않는 우리 동천안 세종지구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